이런 거 짧게 세션으로 한다던가.
상상해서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철 음식을 사용할 예정이고.
아주 강렬했다.
먼저 저희는 목포가 가진 근대와 현대의 역사적 자산을 하나의 선으로 연결하여 목포만의 독보적인 관광 브랜드를 구축하는 프로젝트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시간은
포럼도 현장도 결과도 굉장히 강렬했다.
미래 한 십 년 뒤의 미술 이런 것들을 어떤 작은 공간에서
에서도 그 어업, 어업이나 농업 쪽에 이제
지금은 고고인류학과 그 박사과정에 있는 박정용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환경교육팀에서 업사이클링, 리사이클링 관련돼서
저의 관심사는 자원순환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예, 그 스마트 목포 파이브라는 행사, 행사는 이제 기본적으로 living lab인데요. Living lab은 이 산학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여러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이 이 지역의 문제나 여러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내고 발전시키는 모임입니다. 친환경성도 담고 있어요. 우리 목포시 스마트 시티 스마트는 그러니까 친환경, 저탄소, 그리고 뭐 교통 편의 이런 식의 매-, 그 구체적인 세부적인 항목들로 이제 결정 구성이 되어 있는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이 공간이 어떻게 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아이디어를 많이 내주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비록 대학생들이 중심이 된 아이디어지만 여기 오신 연사분들이 굉장히 훌륭하고 그런 분들이 또 낸 아이디어들을 학생들이 좀 받아가지고 발전시킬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기후변화 때문에 바다의 수온이 계속 올라가니까 김을 양식할 수 있는 기간이 줄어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김 종자 양식장에다 이런 자원들 판매를 할 건데 사실은 필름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종자도 심어서 팔 거고.
근데 저희 소재를 쓰면 녹색 마크를 달 수가 있어요. 저희가 eco-friendly하는 친환경적인 소재이기 때문에 이런 소재의 배터리가 앞으로는 무궁무진하게 많이 사용될 거고.
자, 그 보시면 이 전체적으로 목포시 전체에 아주 골고루 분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폐어망을 수거하는 곳부터 해가지고 뭐 업사이클링 체험 전시, 리사이클링 자원관리 프로그램부터 해서 뭐 버스는 어떻게 다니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 지도에 한 번에 나와 있습니다.
산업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세상에 없는 기술은 없다.
있고 버스 기다리는 정류소에 케이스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습니다.
바이오매스를 이용한 사업에 있어서 바이오매스를 어떻게 수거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을 정화활동이라든지 지자체 환경산업이라고 해서 이 폐자원을 모아서 돈을 주고 버리는데 저희는 돈을 안 받을 테니까 그냥 주세요.
그러면 가치는 어디서 오느냐? 아마 지폐나 이런 화폐도 없어질 걸, 오직 남는 거는 에너지만이 남을 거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역 혁신의 기반이 이제 에너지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그 전에 만들어져 왔었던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에 대한 분석을 좀 했어요. 기존에는 어떤 식으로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들이 만들어져 왔었는지, 그랬을 때 특산품 개발이나 로컬 관광 그리고 거점 브랜드 식으로 많이 활성화가 돼 왔었는데, 이제는 이제 지역 유입을 넘어서 지역 확장을 지나 글로벌로 도약을 하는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으로 나가야 된다. 결국에는 목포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할까가 더 이 포럼에서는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고, 그래서 경기도 양주를 선택을 했고, 목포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니 이런 점이 있었고, 그래서 목포는 어떤 식으로 접근했으면 좋겠다, 이런 기조로 설명을 드렸으니.
이거 계속 국가 돈 벌어먹으면서 활동하기에는 국가 돈 끊기면 활동을 못하는 거니까 지속 가능성 있게 우리도 뭐 비즈니스 구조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로컬 컨텐츠와 시장성과 수익 모델을 섞은 삼 점 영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물은 사실은 이틀 동안에 학생들이 열심히 참여해줘도 할 수 있는 거에 이제 한계가 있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애써준 그만큼이 뭔가 된 것 같아요.
많이 하고 있, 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도시재생 그 지역도 가보고 조선내화도 보면서 뭔가 아이디어를 만들 때 그런 지역들을 어떻게 전시나 문화기획이나 이런 것들로 살릴 수 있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주면 실제 스마트 시티 사업에 제가 올려봐도 어, 괜찮겠죠.
그래도 학생들이 뭔가 보고 느끼고 뭔가 이 동네에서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까지 아이디어를 내준 거 보니까 지역의 이미지라든지 지역의 과제라든지 하는 것들이 남겨진 것 같습니다. 예, 리빙 랩이라고 하는 게 원래 산학 그리고 민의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일관된 목소리로 전달을 하는 건데 사실 이런 리빙 랩은 다양성이 생명인 것 같아요. 어, 다양성을 가진 포럼 이런 게 만들어질 수도 있, 있죠. 근데 그게 좀 많이 느껴졌어요. 저도 그냥 아, 이분들 학생들이랑 강연자분들이 풀이 좀 넓어져서 더 많이 만나도 되게 좋았겠다. 여기에 조금 더 다양한 분들을 넣어서 진짜 한 삼 일차 포럼을 만들어도 사람들이 진짜 재밌게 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결과물에 대해서 그 학생들이 내준 이제 그 결과물들 중에 세 개 정도는 실제로 발전시켜봐도 괜찮은 것 같아서 예, 그런 것들을 한번 추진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버스를
그리고 저와 학생들의 의견과 목소리를 좀 반영할 수 있도록 어, 이 사업이 지금 끝났지만 더 노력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뭔가 반드시 어떤 만족할 만한 결말에 도달할 수 있게 애써보려고 합니다.